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키워드는 지체되는 정복, 이끌리는 은혜와 사랑, 사랑의 인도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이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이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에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열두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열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중심이 길갈에서 실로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땅이 정복되었다고 했습니다. 회막이 실로로 옮겨지고 바로 이어서 정복되었다는 것을 함께 언급하는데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그 땅을 정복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요단 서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유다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였습니다. 아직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절을 보면 이들이 아직 땅을 분배받지 않은 이유가 나옵니다. 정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아서 지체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더 적극적으로 그들이 정복을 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하여 땅을 두루 다니며 각각 그려오게 했습니다. 총 스물한 명을 보내 얻을 땅들을 그려오게 한 것입니다. 그려온 땅은 일곱 부분으로 나눴고 그 땅들을 제비를 뽑게 했습니다. 칠 절은 땅 분배에서 제외되는 지파들을 언급합니다. 레위 자손은 땅에 분깃이 없었고 동편에서 땅을 얻은 갓, 루벤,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땅을 받았으므로 해당이 없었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스물한 사람이 땅을 그리러 나갔고 그들이 돌아오자 그것을 지도 삼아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했습니다. 땅 분배는 베냐민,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에 있는 땅을 분배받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이십 절에 베냐민 지파의 땅의 경계가 자세히 묘사됩니다. 북쪽 경계에서 서쪽 경계로, 그리고 남쪽 경계로, 그리고 동쪽 경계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경계를 묘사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베냐민 지파가 가문별로 받은 성읍들이 나열됩니다. 동쪽에 열두 성읍, 서쪽에 열네 성읍, 총 스물여섯 성읍이었습니다.
일곱 지파는 정복전쟁에 소극적이었고 그로 인해 땅을 분배받는 일이 지체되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과의 싸움에 대한 부담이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또 다른 설명으로는 유목생활에 익숙해진 그들이 땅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을 것이라고도 봅니다. 그럼에도 여호수아는 그들이 땅을 차지하도록 이끕니다. 그것은 여호수아의 독단이나 고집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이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시는 역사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미온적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버려두지 않고 적극적으로 조치를 취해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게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해서는 순종의 행위였고 백성들에 대해서는 사랑의 수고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적극적으로 따르는 일이며 백성들이 하나님 역사에 동참해 주실 안식을 누리게 하는 사랑이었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의 분위기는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면 할 수 없다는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뜻이 가장 우선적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우선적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위해 사람들을 끌고 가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 타락한 본성이 항상 좋은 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지적인 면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꽤 자주 타의에 의해 끌려갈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주님의 교회와 함께 두신 것입니다. 함께 자라나게 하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를 주님의 역사로 이끄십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시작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사랑으로 함께 자라게 하십니다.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께 받는 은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있는 그대로 두시지는 않으십니다. 우리 각 사람들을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살아있는 존재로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주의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손길에 이끌려가는 사람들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 복된 일들이 우리에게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주 안에서 설레고 즐거운 날들이 더욱 풍성하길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를 죄와 게으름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늘 새 마음을 주시고 매일매일을 주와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하게 하시고 순종을 통해 주께서 주신 것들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